네, 천의 얼굴이라면 흔히 뛰어난 연기자를 가리키는데요. 많은 질환 중에 천의 얼굴을 가졌다고 할 정도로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불안장애입니다. 불안하고 긴장된 느낌뿐 아니라 두근거림, 두통, 소화불량, 어지럼증, 식은땀, 답답함 등 매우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 최수희입니다. 불안장애는 실질적인 위험 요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과도하게 걱정하고 지속적으로 불안해하여 일상생활에 큰 괴로움과 장애를 일으키는 정신질환을 통칭합니다. 불안과 공포는 우리가 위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는 아주 정상적인 정서 반응이지만 범위를 넘어서면 정신적 고통과 신체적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불안이 감지되면 우리 신체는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채비를 합니다. 바로 교감신경의 흥분작용인데요. 전신에 혈액을 원활히 공급하기 위해서 심장이 빨리 뛰게 되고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호흡이 빨라집니다. 그러나 신체 감각에 예민해져 있는 병적인 불안 상태에서는 이 빨라진 심박수가 두근거림 증상으로 느껴질 수 있고 많아진 산소가 오히려 호흡곤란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큰 근육으로 가는 혈류는 늘어나는 대신에 말초로의 혈류는 줄어드니 손발끝이 찌릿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과도한 산소로 인해 신체에 위해가 가해지지 않도록 뇌로 가는 혈관은 수축하면서 어지럼증이나 아찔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또 위급한 상황에서 위장관 운동은 불필요하니 위장관 운동이 갑자기 멈추면서 복부 불편감이 생기기도 하죠. 신체 감각에 민감한 불안장애 환자분들은 위기 상황에서 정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 같은 교감신경의 흥분작용을 불쾌한 신체 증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불안장애에는 특정공포증, 사회불안장애, 공황장애, 그리고 범불안장애 등이 있습니다. 특정공포증은 특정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서 극심한 공포나 불안이 유발되는 것을 말합니다. 고소공포, 주사공포 같은 것이 있죠. 예를 들어 주사공포증이 있는 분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사회불안장애는 다른 사람이 면밀하게 관찰하는 사회적인 상황에 노출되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거나 또 불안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흔히 대인공포, 무대공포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공황장애는 공황발작이 반복되니 그에 대한 두려움이 두드러질 때 진단합니다.
대중교통, 열린 공간, 밀폐된 공간, 줄서기, 집 밖에 혼자 나가기 등을 두려워하는 광장공포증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범불안장애는 수많은 일상활동에 있어서 지나치게 불안해하거나 걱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범불안장애 환자분들은 항상 낭떠러지 끝에 서 있는 느낌, 쉽게 피곤하고 또 집중하기 어렵고 과민한 느낌, 근육의 긴장, 그리고 수면장애 등을 많이 호소합니다. 이외 강박장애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도 불안 증상이 주요 증상이기에 한때 불안장애로 분류되었었고 여전히 불안장애와 연관이 높습니다. 생물학적, 유전적 요인, 심리적 요인, 행동학적 요인 등 다양한 요인론이 있지만 아직 뚜렷한 하나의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생물학적인 요인으로는 세로토닌, 가바 등 이 뇌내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이나 호흡 중추의 민감성 등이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는 불안은 워낙에 위험이 닥칠 수 있으니 준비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신호로서의 불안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무시하는 데에서 병적인 불안 증상이 발생한다고 설명합니다. 사고방식이나 행동학적으로 불안장애 환자들은 가능한 위험에 대해서는 과장해서 평가하고 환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하는 등 왜곡되고 비생산적인 인지행동 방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안은 우리 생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수준까지가 정상이고 어디부터 비정상인지 이 경계를 긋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임상적으로는 그 불안에 대한 통제성, 즉 내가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는지 아니면 얼마나 압도되어서 휘둘리는지를 통해서, 그리고 그 불안으로 인해서 얼마나 일상생활과 나의 기능에 지장을 받는지 임상면담을 통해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신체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갑상선 호르몬, 부정맥 등에 대한 검사를 통해 이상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불안장애를 진단해야 합니다. 크게 약물적인 치료와 비약물적인 치료가 있습니다. 흔히 항우울제로 알려진 세로토닌 연관 약물이 불안장애의 일 차 치료제입니다. 그리고 비약물적으로는 불안에 대한 왜곡된 생각을 교정하고 불안을 회피하려는 행동을 교정하여 불안에 직면하도록 하는 인지행동치료를 시행합니다. 많이들 하는 오해 중 하나가 의지가 약해서 그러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불안장애는 하나의 질환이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해야 합니다. 불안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감내하고 통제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치료 목표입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처럼 나의 불안을 무시하지 않고 제대로 바라보는 것이 불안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지름길인 것이죠. 마음 챙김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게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 그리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과거나 미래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 현재의 나에 집중하는 mindful 상태가 불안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지금 내가 앉은 자리의 감촉, 바로 내 눈앞에 보이는 광경, 지금 듣고 있는 소리에 집중하면서 현재의 나의 충만한 시간을 잠시라도 가져보세요. 현재의 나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연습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과거에 발목 잡히거나 미래라는 벽에 갇히는 불안 상태에서 점차 멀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정신질환도 다른 질환과 똑같습니다. 누군가는 위가 약해서 소화불량에 시달리고 누군가는 피부가 약해서 겨울만 되면 가려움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각자의 취약점이 다른 것일 뿐 빠르고 적절하게 치료만 하면 공황장애 같은 불안장애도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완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 최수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